안녕하세요, 쏨아트입니다. 오랜만에 레진 나왔죠? 우리 저번에 요거 했죠? 지오드 아게이트. 요거 뭘로 했어요? 요런 다이나믹한 모양 만들어주기 위해서 포맥스 잘라서 했죠. 겨드랑이에 땀나면서 포맥스를 잘랐죠. 음. 그래서 그냥 이거 있죠. 우드 판넬, 나무 판넬 캔버스 사이즈는 이십에 이십. 어, 요걸 써보려고 해요. 여기에다가 그 지오드의 부분을 예쁘게 한번 담아봐요. 그래서 책장 사이에다가 디피해도 좋고 벽에 디피해도 좋고 예쁘거든요. 자, 나머지 재료들은 차차 설명하고요. 우선 좀 거친 면들이 있어요. 이렇게 사포로 살짝 갈게요. 자, 여기에 젯소 좀 발라볼게요. 젯소 뭐 물을 약 이십, 삼십 퍼센트 섞어서 발라주래요. 근데 뭐 요거 적당히 뻑뻑하지 않을 정도 발라주면 돼요. 한 오 분? 십 분 안에 거의 다 이제 건조가 돼요. 한 번만 사포로 살짝 거친 부분을 요렇게 갈아내줄게요. 사백 방짜리로. 어차피 조금 단을 띄워줘야 될 것 같으니까 푸시핀. 자, 이 상태에서 화이트 칠을 좀 해줄게요. 항상 요럴 때마다 쓰는 거죠? 이거 heavy body paint 쓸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얘 써줄게요. 이게 밑에를 화이트로 발라놔야 위에 뭘 붙더라도 레진은 아무리 불투명해도 투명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밑에 바탕색 컬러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 바탕색을 좀 칠해주세요. 우리 그거나 똑같지. 그냥 제 아무리 밝은 색으로 염색을 해도 밝게 안 나오잖아요. 탈색하고 해야 되잖아. 그런 거지. <laughs> 지금 탈색 중인 거야, 그러니까. 자, 화이트 물감도 말랐고요. 살짝 또 살짝 갈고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스케치를 좀 해줄게요. 저번에 지오드 만들면서 설명했죠. 얘네는 Fire glass 라는 아이고요. 저번 편 참고해보시면 더 자세한 내용이 있고요. 제가 요런 종류로도 샀어요. 근데 얘가 좀 약간 더 길쭉해서 얘를 약간 더 중앙에 깔고 얘를 그 가장자리로 깔고 요렇게 해볼게요. 이 유리 조각들은 뭘로 붙여줄 거냐? 글루건 붙여줄게요.
오늘 얘는 사용 안 하고요. 얘로 다 해줄게요. 이렇게 됐고요. 어, 붙여줬어요. 여기도 이렇게. 오, 크리스탈. 오, 멋져. 이제 레진 드디어 들어갈 수 있겠다. 약간 오늘 핑크에서 약간 바이올렛 넘어가는 정도까지 써줄까 계획은 그래요. 자, 요거 이 펄 파우더들 퓨어 크리스탈 레진에서 협찬해 주셨고요. 음, 칼라들 되게 여러 개 있는데 오늘 그 중에 몇 가지 사용해 볼 거예요. 칼라 볼까요? 핑크, 골드, 바이올렛 핑크, gray blue, violet blue, 실버. 얘는 glitter 세 개예요. Glitter 세 개. Glitter는 좀 입자가 더 굵고 요런 glitter 말 그대로. 음. 홀로그램 glitter, rose pink, bronze, purple 이렇게 갖고 나왔는데 뭐 어떻게 사용하게 될지 또 안 쓰는 게 생길지 그건 모르겠어요. 어, 실버 사용해도 되는데 저는 요 pearl white, 제가 갖고 있는 거 pearl white 갖고 나와봤어요. 퓨어 크리스탈 레진 아트크래프트 사용할 거고요. 주제 대 경화제 이 대 일 사용할게요. 우선 주제 백이십, 경화제 육십 요렇게 해서 백팔십 만들어 사용해 볼게요. 마스크를 끼고 주제 백이십, 경화제 육십 섞어줄게요. 삼 분. 제가 저번에 썼던 거 이거 갖고 나왔고요. 요것도 한번 써볼게요. 진짜 골드골드한 느낌.
holbeinacrylicink Super Opaque White 불투명 화이트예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입체적이죠? 자, 이 상태로 경화시켜 볼게요. 내일 봐요. 얼룩 하나 없이 잘 경화됐고요. 자, 제가 가진 펜 뭐 많이 없어요. 요거 화이트 펜, 문화 화이트 펜이랑 화이트 마카랑 우치다 거 데코칼라 프리미엄 프라임 골드 칼라.
자, 여기까지 할게요. 약간 밀도가 높아지는 정도, 여기까지. 여름이 되는 게 싫어서 그런가 봐. 봄빛으로 가고 싶나 봐. 분홍이 좀 해보고 싶은 거 있죠? 이렇게 파우더들도 이렇게 섞어가면서 원하는 칼라 만들어주시면 돼요. 아, 내가 원하는 색상 없어 이 파우더에 하지 마시고 물감 섞듯이 이렇게 섞어보세요. 재밌는 칼라 나오거든요. 요건 쉽잖아. 포맥스 자르는 거 좀 힘들었잖아. 요건 할 수 있잖아. <laughs> 글루건이 빨리 굳다 보니까 막 붙이다 보니까 어 얘네가 아주 그냥 줄 맞춰서 서 있네. 음, 마카가 생각만큼 막 잘 나와주질 않아가지고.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되게 재밌었고요. 우리 다음번에 재밌는 거 또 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셔서 쏨아트 새 영상 받아보시고요. 지금까지 쏨아트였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